소연이의 아버지가 양머리 고기를 요리했습니다.
И вот я уже стою на автовокзале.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Но покину его не просто так. Я поеду учиться, и чтобы мои родные и близкие, те, кто в меня верят, после моей учебы будут гордиться, что я есть.
음, 맛있어요.
Мне было очень
음, 생긴 건 좀 징그러운데 맛있습니다. 눈이라고 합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눈을 한번 먹어볼게요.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양 뇌입니다. 양 뇌. 여기 양 뇌. <laughs> 제가 못 먹는 게 없어가지고 다 잘 먹습니다.
잼.
생선 요리도 있습니다.
көз.
양 머릿고기,
Жо, жо, жо.
생선 요리.
Appalachian sunrise meets my skin.
어, 소연이네 집에 고양이가 있는데
Even with my eyes still closed, I can feel it coming in. Golden,
세 마리가 제 옆에서 자고 있습니다.
golden, golden things.
얘네 아직도 자요. 미미, 자, 더 자.
Mountain laurel high for miles in spring. Rainbow trout and hummingbird wing. Golden, I follow golden, golden, golden things.
Gold hair, gold rings, gold leaves.
어, this is 쿠르트.
Курт. Курт.
쿠르트.
Құрт.
쿠르트라는 말의 우유로 만드는 음식입니다. 저거 한번 만들어 보래요. 만들어 보겠습니다.
Это нация. Ау.
쿠르트라는 요리는 이렇게 만듭니다. 오늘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소연이랑 같이 투르키스탄이라는 도시에 왔습니다. 여기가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도시라고 해요. 건물들이 어, 다 신축 건물이고 또 이 도시 특징이 어, 좀 신기해요. 이런 건물들. 이렇게 카자흐스탄 본래 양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카자흐스탄 느낌이 많이 나는, 물씬 풍기는 그런 건물들로 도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도시가 예뻐요. 볼 것도 많고 다 새로 지어진 건물입니다. 소연이 친구 <laughs> 신발을 만났습니다. <laughs> 영어를 엄청 잘해요. 이거는 카자흐스탄 전통 티라고 합니다. 여기 투르키스탄에서 나온 허브랑 이런 걸로 만든 차입니다.
Мында самсаларға көкөністен жасалған тұздығы және нандардың астында.
Тағамы бұл сиырдың қабырға етін өз.
밥을 먹고 이 안쪽을 구경하려고 합니다. 일단 날씨도 너무 좋고 뭔가 그 카자흐스탄을 축소시켜 놓은 느낌이랄까요? 어, 한옥마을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가 그 실크로드의 중심이 됐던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의 상징이 낙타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 도시가 새로 다 신축으로 지어진 지가 얼마 안 됐어요. 한 이, 삼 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원래는 옛날에 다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
원래는 아마 옛날에
어, 옛날에 어, 구소련 전쟁하고 하면서 많이 없어졌었지.
어, 맞아.
음, 제가 아까 처음 걸어온 곳부터 해가지고 다 이렇게 새로 지어진 건물이고 그중 어, 유일하게 원래 남아 있었던 건물이 지금 앞에 보이는 이 건물입니다. 진짜 카자흐스탄에 오면 카자흐스탄의 옛날 그 전통 건물 양식을 보고 싶으면 여기 투르크스탄이라는 도시에 와서 구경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옆에 이렇게 생겼어요. 원래 여기 앞에 다 흙밭이었거든요.
여기 안에 들어가려면 티켓이 있어야 됩니다. 옆쪽으로 성벽을 걸을 수 있는 길이 나옵니다. 예쁘다. <laughs> 여기가 시, 시장?
음.
아, 이쪽은 시장입니다. 기념품 파는 곳이에요.
Это хороший этот. Он сел. Этот хороший.
옛날 카자흐스탄에 돌아온 느낌. 여기 성벽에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왼쪽으로는 모스코가 보이고 여기 오른쪽은 투르크스탄 시내가 보입니다. 관광을 목적으로 만든 계획 도시인 것 같아요. 모든 게 다 어, 컨셉으로 이루어진 도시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성 뒤편입니다. 낙타 동상들이 있고 잔디들이 예쁘게 있네요. 여기는 옛날 카자흐스탄의 전통 집이었고 이렇게 동물들을 키우면서 유목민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중앙아시아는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몽골도 그렇고 뭐 우즈베키스탄이나 키르기스탄도 다 그렇고 옛날엔 다 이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어, 오늘 투르크스탄에 와가지고 어, 좋은 구경하고 다시 돌아가려고 합니다.